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하루의 첫 시간 말씀과 기도로 여시는 큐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9일 수요일 상쾌한 안동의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창세기 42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제목을 꿈을 오랫동안 간직하라로 정해봅니다. 오늘 요절 말씀은 9절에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오늘 본문 말씀을 요약해보면 야곱이 형 에서의 일로 집을 떠났다가 부모 형제를 상봉하게 된 기간과 요셉이 꾼 꿈 이야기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 애굽의 총리가 된 후 부모 형제를 만난 그 기간이 똑같이 20년이었습니다. 요셉은 17세의 집을 떠나 37세의 장정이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을 오랫동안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는 긴 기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꿈들이 아름답게 열매 맺도록 성령의 도움을 간구하는 상쾌한 안동의 새벽입니다. 오늘 하루도 꿈을 오랫동안 간직하며 삽시다. 감사합니다.